오늘은
아, 형아,
알았어. 오늘은 제 자존심을 올리기 위해 다이아
다이아 하나
하나라도 먼저 캐기 시작하겠습니다. 3, 2, 1.
1.
그래도 나무는
왜 하필 또 모르?
그래도 다이아 나오잖아, 내려가면.
제가 이게 7분짜리 영상이 될지도 몰라요. 제가 너무 빨리 깼어.
아, 뭔 소리야.
<laughs> 뭔 소리지? 뭔가 화나는 것 같다. 뭔가 방금 화나는 목소리야.
이거 목소리 크게 하라며.
그래. 아, 나 바보야.
왜?
나 제작자를 만들고 설치해버렸어. 곡괭이가 이미 기본되어 있는데.
삽 만들거나 아니면은 철 만들거나.
왜 수선을 안 붙였어?
아, 생각을 못했네. 그냥 하자.
어, 철! 내려가자마자 철 있는데?
철로 뭐해?
나 갑옷 만들게.
다이아를 캐야지. 잠깐만.
왜 수선을 안 발라?
난이도 어려움 맞고. 아, 햇불. 맞다, 햇불.
나 석탄 캤는데?
형은 없네?
그건 형의 실력이고 하자.
아, 그렇다면 나도 방법이 있지. <laughs>
어떡해. 뭐 했는데?
화면 최대로 밝혀야지. <laughs>
난 석탄 찾았어?
어. 동물 발견하면 좋은데.
나무를 더 캐올 걸 그랬나?
어우, 잠깐만.
아, 그냥 이건 야간 투시 할까?
그럴까? 잠깐만요. 아, 됐어요.
야간 투시 할까?
그래?
그래. 안 투시해줘.
형아가 할게.
응. 캐고 있어도 돼?
아니.
아니라고? 오케이. 안 캐고 있어.
아, 3으로 했구나, 실수로.
뭐.
아니야.
F, S. 해, 하나, 둘, 셋.
그거 입자 안 나온 거 한 개 아닌 거 아니야? 휘었어. 한 글자.
아, 그래? 그러면 잠깐만요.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괜찮죠? 괜찮아?
뭐야, 벌써 두 세트로 이렇게 나와?
나는 나 궁금한 게 있습니다. 근데 P2에서 드레인이 가능한 겁니까?
아니? 형아가 알아. 안 돼.
아니, 나는 여기
아, 동굴 좀 찾자.
동물
소리 최대로 할게.
어?
그래도 시청자 분들이 제 소리를 들어야 하니까 말하는데.
오케이.
거미 소리.
뭔가 내가 틀린 것 같은데?
왜?
아니, 나 동물 그거 뭐지? 내가 너무 빨리 캐서 그 하얀색 화면으로 돼서 동굴 찾아가 버렸는데요. 나 하기에는 이 뭐지? 코,
거미 위에?
어?
왜?
다 찾았어.
아, 잠깐만. 시간. 태나, 근데
다이아 10개, 10개,
하나 그거 알아?
뭐,
형아가 처음에 상자 만들었잖아. 거기까지 가야 돼. 그래서 나침반 준 거야.
아, 나 진짜 이 사람이. 오케이?
이 정도면.
형아, 10초만 줄래? 잠깐만요.
아, 10초.
시청자분들, 제가 지금 당황해서 지금 일자물 파고 있는 중이에요. 애드온 안 쓰고. 금이다. 아.
5, 6, 7, 8, 90. 아, 네.
어떻게 됐든 일단 태훈이 승.
유튜브 틀었어? 응.
어쨌든 태훈이 승이에요.
형아, 로블록스 친구가 이걸 볼지도 몰라. 네. 형아, 왜 형아 친구가 울고 있어?
이거는 제가 저지른 아니에요.
형아, 나 TP 시켜줘.
어쩔 수 없네요.
TP 시켜줘. 아, 난 TP 시키지 마봐.
싫은데?
네. 무리잖아. 이렇게. 형아, 근데 그거 알아? 나의 오버도 이렇게.
형아 찾아봐. 형아 어디 있는지.
싫어.
찾으면 5,000원.
싫어. 어?
아, 너.
5,000원? 진짜 줘? 근데 그 돈 어디서?
대신 1분이야. 1, 2, 4,
아, 이거 파는데 1분이 어떻게 걸려?
3.
아, 당황스럽네, 갑자기. 아니, 파니까. 아, 찾았어, 찾았어.
형한테 와야 돼.
어? 안 하면 다시 바꿔놔.
오케이. 태훈 승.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.
아, 잠깐만.